재밌게 후회 없이 하다 갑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1점, 1점, 1점. 19초 남았어.
동점이었고요. 그 골밑에서 치열하게 리바운드 싸움을 해주고 저도 이제 지쳐서 발이 안 떨어질 때 제 앞으로 볼이 떨어졌습니다. 몸을 던졌고 볼도 던졌는데 그게 들어가서 1초 남겨놓고 저희가 이제 역전해서 이길 수 있었는데 정말 짜릿했습니다.
예선 1위로 올라갔는데 기분 좋은데 이번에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저희 본선 진출했습니다.
저희는 그 현대제철 농구 동호회고요. 이 대회는 현대자동차 그룹사 쪽 계열사들이 다 모여서 1년에 한 번씩 개최하는 뜻깊은 대회라서 어떻게든 매년 참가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일단 농구를 좋아하고요. 좋은 체육관이 있고요. 좋은 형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30대 후반에서 40대여서 연륜이 있다 보니까 서로서로 독려해가며 서로 이해하는 마음이 조금 더 좋고 노련미가 있기 때문에 농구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장점입니다.
아, 제가 아닐까. <laughs> 아, 아니고요. 모두가 다 MVP고 모두 다 너무 열심히 하고 다 고생 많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내일 그 일요일이라 차도 많이 막힐 텐데 좀 덜 막히는 시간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죽기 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좀 강한 팀이거든요.
여기 팀이 지금 워낙 강하기 때문에 열심히 따라 붙어서 저희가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 온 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트에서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무조건 열심히 해서 꼭 이기겠습니다. 파이팅!
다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틀 연속 경기가 좀 힘들긴 한 것 같아요. 거기에 맞춰서 또 우승 후보랑 붙어가지고 좀 아쉽지만 좀 패배하게 됐는데요. 내년에도 또 대회 있으니까 그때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주말인데 다들 다 가정도 있고 이틀 시간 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다 같은 한 팀으로 이렇게 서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하면서 현대제철 농구 동호회 한 팀이 된 것 같은 느낌 많이 받았고요. 앞으로도 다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냥 그거밖에 없네요. 아시다시피 그 실내 체육관도 있고 혹시 이렇게 대회 나와서 이렇게 뛰는 것도 엄청 재밌거든요. 옛날 그 슬램덩크 이런 거 봤듯이 <laughs> 다시 그런 것처럼 많은 분들이 좀 가입하셔서 같이 농구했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저희가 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빠가 졌어도 난 아빠가 최선을 다해서 해서 만족했어요. 아빠 사랑해.
현대제철 내년에 우승! 우승!
그래서 알겠습니다.
고생했어. 내년에 또 보자.